여러분이 마음을 열어줬을 때, 마음을 알아주고 마음을 열어줬을 때 그 사람이 내 사람이 되는 거고 나를 신뢰하게 되고 내 사업자가 되는 거예요. 자, 이제부터 이제 얼굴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는데, 제가 얼굴을 쭉 좀 스캔을 하고 있어요. 쭉 하고 있는데, 어, 여러분의 웃는 얼굴 한번 딱 보게 되면은요, 여러분이 직업군이 여기에 맞는지 안 맞는지 나옵니다. 정확하게. 여러분의 치아의 형태에 따라서, 그리고 이 구륜근이라는데 구륜근 근처에 대관골근, 소관골근, 뭐 비익상순거근, 뭐 하순하체근 여러 가지 근육들이 많이 있어요. 그 근육들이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여러분의 표정이 바뀌게 되는데, 그 표정을 읽었을 때 여러분의 평상시의 심리 성향을 읽을 수가 있어요. 습관을 읽을 수가 있고. 어. 자, 얼굴은 뭐냐? 얼, 마음, 굴, 구멍이에요. 마음을 담는 구멍이 얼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의 행복은 오감이라고 하는데, 우리 그 영유아 그 교육을 하게 되면 문화센터에서 뭘 하냐면, 어린 자녀 있는 분들 아실 거예요. 문화센터 가면요, 오감 발달놀이라고 있어요. 오감 발달놀이. 예, 뭐 시각, 청각, 후각, 미각, 촉각 뭐 이런 감각들에 관련된 그런 놀이들을 하게 되는데, 여러분들의 행복은 뭐냐? 오감 행복이에요. 맛있는 거 먹으면 행복한 거야. 영화 같은 거 보고 막 즐거운 걸 보면 행복하고, 음악을 들으면 행복하고, 사랑하는 사람과 스킨십하면 행복하고, 그죠? 어, 오감을 통해서 우리는 행복을 갖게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얼굴은 결국은 행복의 근원이다. 행복의 통로라는 거예요. 자, 넘어가고요. 자, 그래서 이런 그 여러 가지 학술적인 연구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근거를 할 수가 있는 거고, 어, 지금은 여러분의 얼굴을 다 분석할 수 있는 그런 그 기계들이 많이 발전되어 있어요. 그래서 미국에서 얼마나 그 대단하냐면, 전 세계적으로 있는 씨씨티비 있잖아요. 그리고 전국에 있는 씨씨티비를 통해 가지고 사람의 얼굴 형상을 다 읽을 수가 있고 성향을 파악할 수 있어서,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제가 대통령이야. 근데 연설을 하고 있어. 근데 누군가가 총을 꺼내가지고 쏘려고 그래. 근데 그 전에 그 사람, 여러분들의 얼굴을 씨씨티비로 다 분석을 할 수가 있어요. 심리 성향을. 실제 지금 나온 다 기술이에요. 그래서 지금의 무슨 무슨 주, 뉴욕의 어디 어디에 집회를 누가 하고 있는데 거기에 씨씨티비로 해서 영상을 보니까 어디에 어떤 사람이 불안감이 칠십 퍼센트 올라갔다. 저 사람 좀 유, 주, 주의해야 된다 그러면 그 사람 얼굴이 빨갛게 나옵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경호원들이 그 사람을 위해서 저격을 하려고 하거나 아니면 뭔가 저지하려고 준비를 해요. 실제 나온 기술이에요, 지금. 사람의 얼굴 다 읽을 수가 있어요. 어, 다 읽을 수가 있어요. 자, 얼굴의 형태 비례학에서 여러분들의 얼굴을 읽게 되는데, 아, 얼굴은 다 똑같은 것 같은데 뭐를 읽는다고 그래? 여기 무슨 근거가 있다고 그래? 얼굴은 기본적으로 어떻게 읽느냐? 이따 구체적으로 알려드릴 거예요. 어떻게 읽느냐? 얼굴은 잘생겨야 되고 예뻐야 돼요. 잘생겨야 되고 예뻐야지 유인력이 있는 거예요. 근데 잘생기고 예쁘다는 뜻은 뭐냐면은요, 위험하지 않다는 뜻이에요.
사람의 내면 심리에서는요, 위험하지 않다. 적어도 누구를 만났어. 근데 조폭 같은 이렇게 만났어. 그러면 우리는 근처에 있기 싫어요. 왜? 무의식적으로 나는 해를 당할 수 있다는 불안감에 있으니까. 그래서 사람은 눈이 커야 돼요. 눈이 큰 사람이 예쁘잖아요. 그죠? 눈은 제이의 뇌예요. 뇌에서 개방적인 사람은 눈이 큽니다. 그래서 눈이 큰 사람은 호감형에 들어가요. 어. 근데 눈이 작은 사람들. 눈이 작은 사람들은요, 예, 우리가 조금 마음을 덜 열게 해요. 어, 그래서 사람을 만날 때는 눈을 크게 떠야 된다, 작게 떠야 된다? 크게 떠야 된다. 그래서 크게 뜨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눈을 뜨는 근육이 이 눈썹 위에 보면 전두근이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그 상, 그 상안검이라는데 상안검 거근이라는 근육이 있어요. 그래서 눈을 뜰 때는 상안검 거근을 쓰고요. 눈을 크게 뜰 때는 이 전두근을 써요. 그래서 눈썹을 올리는 연습을 해야 돼요. 어? 아, 그렇죠. 아, 그렇구나. 아, 맞아, 맞아, 맞아. 뭐, 뭐, 뭐라고? 어? 눈을 작게 하거나 모으게 되면 상대방은 불안감을 조성하고 신뢰를 저버리는 상황이 돼버립니다. 비즈니스 할 때 상대방이 느낀다는 데 문제가 있어요. 그러니까 눈을 크게 뜨라는 거예요. 크게 뜨고 눈썹 올리라는 거예요. 아, 고객님, 아, 맞죠? 어, 진짜예요. 어, 그죠? 이런 거에 의해서 한다는 거를 얘기 드리고 싶은 거고요. 넘어가고. 그냥 넘어간다고 해서 제가 그냥 만드는 거 아니에요. 넘어가는 것도 제가 계산하고 지금 만든 거예요. 어. 자, 얼굴에서 눈, 귀, 코, 입이 있어요. 근데 사람을 볼 때 남자는 제일 중요한 부위가 어디냐? 눈과 코입니다. 여자는요, 눈과 입이에요. 코 성형은 제일 마지막에 하세요. 어, 여자는 눈과 입의 에너지가 있을 때 사람의 흡인력이 있고요. 남자는 눈과 코의 에너지가 있을 때 사람의 흡인력이 생깁니다. 귀는 옛날에는 많이 봤지만 지금 보지 않아요. 왜? 거기다 잘 안 보이니까.